어, 그러나 우리가 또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니까 예수를 믿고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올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또 꼭 사탄이는 역사해가지고 먹고 마시고 쉬면서도 끝부분은 항상 이 종교 논쟁이 있어요. 뭐, 어? 친척들 동기간에 모이면 불교 신자도 있을 것이고 유교 신자 또는 뭐 샤머니즘, 무당, 또 우리 크리스찬들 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 제사 지내는 문제라든지 이게 다 뭐냐면 영적 싸움이다 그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영적 싸움. 예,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 막 치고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의 군병이기 때문에 영적 싸움을 싸우되 영적 싸움의 원리를 알아야 돼요. 무조건 막 큰 소리 치고 그게 이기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지는 자가 이기는 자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혼을 정말 사랑해야 하는 마음을 담아서 한마디 한마디가 갈 때에 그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랬어요. 넉넉히 이긴다. 이 말은 어, 휘페르니코멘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 말은 승리 이상의 승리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우리가 승리하는 거 그 이상의 아주 풍족하게 이기는 것이다. 그 이기는 것을, 승리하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자신감 있게 로마서 팔 장, 팔 장 끝부분에서 우리에게 정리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싸움이든지 정말 중요한 것은 뭘까 하고 생각해 보면은 작전인 것 같아요. 작전. 축구 경기도 어, 자꾸 지고 그러면은 감독을 바꾸더라고요. 감독을 경질시켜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감독이 와서 어떤 작전을 가지고 그들에게 작전을 세워주느냐. 또 그 다음에는 선수들이죠. 선수들의 팀워크, 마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 그래서 축구는 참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할 수 있다. 자신감이죠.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이 자신감. 어? 볼을 한번 차더라도 막 자신감 있게 막 이렇게 찰 때에 이게 에, 상대방의 골문을 막 꽂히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도 이 경기, 경기에 대해서 이렇게 경기로 비유를 한 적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다 넉넉히 이겨야 되는데 그 이기는 비결이 무엇이냐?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어, 믿다가 낙심하고 또 환난과 곤고와 또 어? 그다음에 사탄의 유혹을 받고 신앙생활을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문제가 어디가 있을까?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를 봐도 잘 믿다가 안수 집사까지 되고 또 장로, 피택 장로, 또, 또 후보자까지 된 사람들이 어느 날 이렇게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실패자예요, 실패자. 넘어진 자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넉넉히 이긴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뭐냐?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할 때 이 마음의 담대함을 우리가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고 그래서 승리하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예, 승리하게 되는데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우리를 인치신 의롭다, 의롭다 하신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나갈 때 승리할 수 있다. 또 우리는 예수님이 뒤에서 우리를 위해서 늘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승리의 비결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이 첫째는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어? 그렇잖아요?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시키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너무 크셔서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기 때문에 죽은 자도 살리시고 사는 자도 죽기를 하시고 넘어진 자를 일으키고 어? 부한 자도 가난하게 하고 또 부족한 사람도 명철과 지혜를 주시고 그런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에 확신을 가져야 돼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아멘. 우리가 자식 됐을 때는 부모의 사랑을 잘 모르잖아요. 우리 부모 사랑은, 특히 어머니의 희생정신은 정말 대단한 거지. 자녀를 위해서. 옛날에는 뭐 기본이 뭐 어? 일곱 여덟 명 뭐 보통이잖아요. 거기다 또 가난했잖아요. 엄마들의 희생이에요. 엄마들의 희생. 아, 자식 하나하나를 막 기르기 위해서 어? 뼈 빠지게 일을 하고 못 잡숫고 못 입으시고 자식들을 사랑했는데 자식들은 그 사랑을 모르고 엄마 왜 나를 낳았어? 내게 해준 게 뭐야? 응? 응? 막 이렇게 부모를 윽박지르고 그럴 때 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런 자녀가 성장해서 이제 자녀를 갖게 되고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되면은 속썩이는 자녀들 보면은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배를 아파서 나를 낳구나. 아, 자식들이 이렇게 많은 자식들을 위해서 엄마가 고생하셨구나. 그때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때는 이미 늦었죠. 이미 부모님은 세상을 떠나시고. 묘지 가서 막 우는 거야. 응? 근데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는데 하나님은 아들 되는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해요. 아멘. 아무 조건 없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이제 사도 바울이 그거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구나. 아, 그래가지고 그 사랑이 나를 붙잡으니까 어떠한 것도 내가 이길 수 있다. 이게 사랑의 힘이에요. 사랑의 힘. 다 같이 사랑의 힘. 예, 남녀간의 사랑의 힘은요, 부모도 안 보여요. 어? 막 대들다가 막 그냥 집 나가 살고 말이지. 어? 여러분 로미오와 줄리엣 보세요. 셰익스피어의 아주 작품으로서 얼마나 그 결말이 이제 비극으로 끝나지만은, 아, 이 로미오와 줄리엣은 서로 아버지 그 종들 음, 내놓으라 하는 집안인데 아, 서로가 미워하는 원수지간이 된 거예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이 이제는 에, 그만 아, 파티에 참여했던 몬테규 가문의 그 아들이 이 캠플렛 가든의 줄리엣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려요.
가면을 쓰고 무도회에 참여했다가 사랑에 빠진 이 로미오가 줄리엣을 사랑하게 되고 또 몰래 결혼식을 하게 되고, 결과를 말씀드리면 비극으로 죽음으로 서로 끝나요. 그래서 그 두 집안이 나중에는 화해를 이루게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이게 남녀간에도 이 사랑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사랑이 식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일으키는 것이죠. 예. 오늘 순교자 기념주일을 우리가 지키지만 이 순교한 선교사들과 복음을 들고 세계 속에 들어간 이 선교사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감격해가지고 그만 자기 몸도 유서를 써놓고 선교의 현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힘이에요. 사랑의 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의 힘을 받고 엄마 품에서 자랐다면 그 사랑의 힘이 내게 있어서 남을 사랑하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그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사랑을 깨닫게 되면은 넉넉히 우리 현실 속에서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서 누가 우리를 끊을 수 있겠느냐, 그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백세에 아들 이삭을 주었어요. 그래 이삭이 얼마나 이쁘겠어요. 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것을 이십오 년을 기다렸어요. 이십오 년. 이 년, 삼 년도 아니요. 십 년, 이십 년도 아니요. 삼십 년 가까이 기다렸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던 그 사랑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 쏙 빠져가지고 그냥 이삭, 이삭, 이삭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옆에서 보니까 이삭을 누가 줬냐? 하나님이 줬잖아요. 하나님 사랑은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제사하지도 않고 그냥 이삭만 따라다니니까 하나님이 화가 난 거예요. 질투 시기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네 아들 독자 있지? 예 있지요. 그 아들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려. 이게 무슨 하나님이신가? 아니 짐승도 많은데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머물거리지 않고 다음날 일찍이 종들 데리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이삭을 결박해서 번제로 드립니다. 칼로 비들어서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과 십육 절 보면은 네가 내 사랑하는 독자 내 아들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게 드렸으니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그리고 옆에서 네 하고 이미 하나님은 양을 준비해가지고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 이레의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다. 하나님이 미리미리 준비해 주신다. 아멘. 나의 달려갈 길을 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다. 하나님을 이토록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마지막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넉넉히 이기는 이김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확인하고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주신 물질이나 부유함, 자식들 그냥 이런 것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하나님 좀 다가오면 아유 하나님 귀찮아요 좀, 아유 아니, 주일은 왜 이렇게 그냥 또 일찍 오는 거야, 아유 하나님 나 귀찮다니까, 아 내 스케줄이 있다니까 하나님 왜 나를 자꾸 오라고 그래. 아 그래가지고 자식을 주신 하나님을 따돌리는 거야. 그러면 세상에서 따돌림 한번 받아봤어요? 응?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어? 얼마나 실수해가지고 청첩장 보내야 할 사람한테서 자기는 안 보냈는데 친구들한테는 왔다. 따돌림 당한 것 다 막 시험 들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따돌림 당해가지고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아들을 주신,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데 아들에 빠져 있다가 그 아들을 이제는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잖아요. 절대 순종의 자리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모든 건 끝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옆에 사람한테 좀 알려줘요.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모든 일은 끝납니다. 시작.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모든 것은 끝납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께 따돌림 받고 하나님이 외면하면 그때는 일납니다. 그거예요. 어? 일나는 거예요. 사울왕은 처음에 하나님이 인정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종이 해야 할 제사를 자기가 채트를 하니까 하나님이 외면해요. 그리고 말씀을 버리잖아요. 하나님을 따돌리니까 하나님도 사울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 분깃을 달라고 어느 날 따집니다. 당연히 줄 텐데, 아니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건데 아버지가 눈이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유산을 달라 이거예요. 아버지가 간섭하는 게 싫다 이거지. 저 형이 밉다 이거예요. 응? 그래도 아버지의 사랑은 크기 때문에 분깃을 나눠주잖아요. 그걸 현찰로 바꿔요. 도회지에 가서 사업하러 간 사람이 사업은 안 하고 세속에 빠져가지고 허랑방탕했다고 그랬어요. 어? 지금으로 말하면 저 사업한다고 도회지로 가가지고 친구들 모임에 빠져가지고 친구들 따라서 그냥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못할 일도 하게 되고 그냥 예, 그렇게 산 거야. 그러니까 돈이 바닥이 내고 돈 떨어지니까 친구들도 떨어지고 병들고 배고프고 요즘같이 취직도 안 되고, 그래 결국은 돼지 키는 그 집에 종살이로 가서 아마 월급도 못 받은 것 같아요. 어? 먹을 게 없으니까 돼지 그 먹는 거 같이 먹었어요. 어? 쥐엄내를 먹고 그때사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지는 거예요. 하, 내가 가면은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나 평소 아버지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래 이제는 아들로가 아니야. 아들은 이미 포기하고 아버지 집은 그래도 넉넉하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품꾼의 하나로, 일꾼의 하나로 내가 써달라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발길을 돌이켜서 아버지께로 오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버지의 품에 돌아온 그 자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예요. 거기서 말하는 아버지는 하나님이세요. 그 아들은 집을 나간 탕자는 바로 우리예요. 하나님의 품을 이미 마음속에서 떠나가지고 세상 길로 허랑방탕하며 간다 말이죠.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아무것도 묻지 않아요. 너 왜 세상에 가서 그 많은 재산은 어디 갔냐? 응? 너 말이야 전화 한 통 없고 편지 한 통 없고 너 응? 완전 이거는 뭐 사형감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동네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이다. 그 아들을 품에 안고 어긋 맞춰 입 맞추며 회복의 은혜를 주셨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그 라인 밖으로 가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의 테두리 안에 들어오면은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그 순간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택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의 반열에 세워주신 이 사랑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빼뜨릴 수가 없다. 아멘. 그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간구하시는 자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의롭다 딱 인정하셨어요. 무죄 선고. 어, 우리 주님이 재판장이신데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이렇게 딱 보면은, 아니 넌 무죄야. 볼 거 없이 무죄야. 예, 그렇게 선고를 해줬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정죄하느냐 말이야. 그러니까 정죄라는 것은 우리가 너 죄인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응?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무죄 선고했는데 우리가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자꾸 이렇게 판단하고 하는 것은 그것은 죄를 짓는 것이다. 죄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안에서 서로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옵니까? 예, 형제가 낙심하고 어? 교회를 떠난단 말이에요. 실족하게 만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 실족하는 것을 예수님은 굉장히 염려하시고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심지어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을 놓고 사람들이 막 돌을 들고 이제 정죄를 하려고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여도 되는데, 아니 그러면 자기들이 죽이지 왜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래? 아주 처참하게 얼마나 현장에서 잡혀왔으니 옷이나 제대로 입었겠어? 머리채를 잡혀가지고 막 끌려왔으니까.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거든 먼저 돌로 치라. 회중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땅에 뭘 쓰셨다는데 그 사람들의 죄 몫을 거기에 썼다고 생각을 주석하고 있어요. 너희가 간음한 것도 크지만은 십계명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도 있잖아. 너희 중에 부모한테 불효한 사람 있어? 똑같은 죄를 범한 거야. 남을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라고 그랬어. 살인이라고 그랬어. 너희 중에 남을 미워하지 않은 사람 있어?
어, 이럴 때 사람들이 다 돌을 놓고 거기서 도망쳐 나가버렸어요. 여인밖에 안 남았어요. 예수님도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가정에서도 막 서로 정죄하잖아요. 똑바로 하라고. 어? 그러면 실족하여. 실족한다. 그러지 말고, 그럼 죄를 짓는 거니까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를 그렇게 비판해가지고 막, 어? 판단하고 그래가지고 교회를 떠나게 만들고, 어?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데. 그런 사람은 연자맷돌을 메고 정자의 바다에 가야 돼요. 정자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이제 여기 연못, 큰 연못이 생기니까 어, 사 층에서 그냥 다이빙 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얼마나 예수님이 그것을 경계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렇게 판단하고 비판한 자는 그렇게 판단 비판을 또 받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자신을 돌아보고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 것을 깨닫고 빼라. 할렐루야. 마틴 루터가 종교 개혁을 하려고 구십오 개 조항을 갖다가 이제 어, 대학의 정문 앞에, 교회 앞에 다 붙여놓고 기도하는데 사실 그것이 어렵죠. 어려워요. 얼마나 혼자 힘든 싸움이 있겠어요. 근데 어느 날 꿈속에서 이제 마귀가 나타나서 하얀 종이 위에 뭘 써가지고 주는데 보니까 자기가 지은 죄들의 죄 몫을 쫙 써놓은 거예요. 그래, 나는 이런 죄인이지. 그래서 마귀가 검사가 돼가지고 마틴 루터, 너조차도 제대로 신앙생활 못하고 이런 이런 죄의 몫이 있는데 무슨 개혁을 한다고 그러느냐. 가지고 코가 쑥 빠져가지고 그래, 나 같은 게 뭘 하지. 그러고 있을 때 그만 그의 부인이 상복 입고 나타났어. 아니, 누가 죽었습니까? 했더니 당신 가만히 보니까 당신을 믿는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 같다고. 그때서 확실하게 깨닫고 이 로마서를 다시 읽으면서 나를 의롭다 하시니가 하나님이신데 누가 나를 정죄할 것이냐. 그리고서는 다시 힘을 얻었어요. 그렇죠? 강대산에 올라서 설교를 하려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럴 때 사탄이 자꾸 쪽지를 하나씩 보여주는. 너 목사 맞아. 너 이래 이래 교만하고 이래 이래 한데 네가 지금 무슨 설교를 하겠다고 그래? 아니 네가 뭐, 뭐 사랑하냐? 응? 무슨 사랑의 설교를 하느냐?
그래가지고 기가 죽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설교를 하겠어요? 죽쓰는 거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검사같이 우리에게 자꾸 죄책감을 주어가지고 넘어지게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의롭다함을 딱 선포하셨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에 여러분들이 넘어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에요. 누구의 공로로? 예수의 공로로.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 앞에 예수 보혈의 공로로 의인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의롭다 하신 일을 옆에서 누가 자꾸 그냥 판단하고 막 채찍질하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들을 예배, 예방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우리 마음의 밭에 대해서 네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이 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길가와 같은 밭이 있다 그랬어요. 무슨 밭이 있다? 길가와 같은 밭이로 길가. 여러분, 길가의 밭의 특징은 딱딱해요. 어? 씨를 뿌리면 씨가 발아가 안 돼요. 그리고 새들이 와서 금방 쪼아 먹어버려요. 이게 길가와 같은 밭이에요. 어? 그러니까 주님 앞에 오긴 왔어요. 왔는데 그 마음이 내 마음을 짓밟고 간 사람들, 무지한 사람들, 사기꾼도 있고, 아, 어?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았겠어요. 그래 마음이 막 완악하고 사람의 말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 속아 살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이게 발화가 안 돼. 받아들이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아무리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해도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도 받아들이지를 않아. 사람이 속아가지고. 어? 이 단단한 마음. 그냥 이걸 기경하려면 어떻게 해요? 밭을 갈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옥토로 가야 돼요. 작년에 심었다고 해서 올해 옥토가 되느냐? 아니거든요. 농부가 또 갈아엎어야 돼요. 또 갈아엎고 기름, 거름을 주고 그 다음에 흙을 빻아가지고 골고루 한 다음에 옥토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지금 길가와 밭 같아서 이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교류해보니까 아니 예수 믿는 안 믿는 사람이 더 잘 되는 일도 많이 보잖아요. 더 재밌게 사는 것 같아.
그렇잖아요? 이번 추석 연휴만 해도 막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빠져나갔어. 어? 그게 걱정이야. 이 부모님들이 어떻게 제사를 찾아갈지 뭐 어디로 간다고 얘기도 안 하고 말이지. 어? 어? 그런 거 살면, 사는 거 보면은 아, 이게, 이게 혼동이 온단 말이죠. 그래서 내 마음의 밭에 이게 말씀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 이걸 갈아야 돼, 갈아야 돼. 또 돌밭이 있다는 거예요, 돌밭. 그 마음에 돌과 같은 상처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은혜는 받아, 처음에. 응? 처음에 은혜는 받아 막. 그래서 부흥회 때도 막 아멘, 아멘 하고, 아유, 이번에는 저 권사님 은혜 혼자 다 받는 것 같은데 웬걸 좀 지나면 다 식어가지고 이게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뿌리. 뿌리를 내리려고 해도 밑에 바위가 있어서 뚫고 내려가지를 못. 이 뿌리는 뭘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깊이 깊이 환난과 곤고가 올수록 변하지 않고 하나님 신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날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고 숨을 거둬.